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승미소입니다. 지난 한 주 주가가 많이 빠졌다 올라가면서 롤러코스터 장세가 있어서 투자하시는 분들 스트레스 많았던 한 주였죠. 이번 한 주는 좋은 일, 행복한 기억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결국 그러려면 뭐 지수가 좀 올라줘야죠. 어, 다행스럽게 금요일날 비교적 큰 폭의 반등이 있었고, 음, 아무래도 앞으로는 좀 좋은 일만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어, 간만에 또 부동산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요즘 부동산 가격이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는 뉴스가 하나씩 나오죠. 그러다 보니까 댓글에 보면, 그런 뉴스들 댓글에 보면 어, 부동산이 뭐 오십 퍼센트 떨어져야 어, 집 없는 사람들이 살 수 있다. 일종의 비관론자들이 막 악담을 퍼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면 정말 집이 없는 사람들, 집을 살 여유나 여력이 없는 사람들이 혜택을 보는 것인지 그 통화량 관점에서 하나씩 분석해 보면서 그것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제 부동산이나 통화량 이야기 할 때 항상 첫 번째 그 관점을 정리해 드리잖아요. 어, 혹시 처음 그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계실지 몰라 다시 이 돈, 부채에 대해서 간단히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돈은 은행의 대출을 통해서 만들어집니다. 한국은행에서 조폐공사를 통해서 찍어내는, 한국은행에서 발행하는 돈은 우리나라의 전체 돈의 약 오 퍼센트에 지나지 않습니다. 구십오 퍼센트는 누군가가 은행에서 대출한 돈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신용화폐 시스템에서 이 돈은 신용, 곧 대출을 통해서 만들어진 돈이다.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 돈의 양, 즉 통화량. 통화량이 늘어나야 경제가 성장합니다. 즉 경제가 성장한 걸 재는 공식은 뒷페이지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지만, 작년보다 올해 돈의 양이 얼마나 늘어났는지를 다시 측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경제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매년 작년보다 이자율, 이자를 낸 만큼 돈이 사라지거든요. 자, 이해가 안 되시죠? 대출받아서 이자를 내면 그 돈을 은행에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그만큼 돈이 어, 시중에서 사라졌다 생각하시면 맞습니다. 그 부분은 뒷장에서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매년 최소한 작년과 똑같은 수준의 경제가 되기 위해서는 최소한 이자율만큼 이상의 돈이 늘어나야 똔똔 본전이 됩니다. 세 번째, 신용화폐 시스템이 이렇게 유지되기 위해서는 결국 앞에서 말씀드렸던 대로 매년 일정 수준 이자율 이상의 부채, 부채가 곧 돈입니다. 돈이 늘어나야 한다.
네 번째, 부채 증가율이 급증하면, 서서히 늘어나는 게 아니라 갑자기 급증하면 자산, 여러분들이 대출을 받아서 결국 하는 것은 옷 사거나 뭐 밥 먹기 위해서 대출 받지는 않죠. 결국 부동산을 사거나 뭐 주식을 사거나 이렇게 해서 빌리죠. 그러므로 부채 증가율이 너무 평상시보다 급증하게 되면 항상 부동산이나 주식의 버블이 생긴다. 다섯 번째, 부채가 작게 증가하면, 적은 양으로 증가하면 경기 침체가 되고, 부채가 증가하지 않고 아예 감소를 해버리거나 작년보다 올해 부채가 줄어들게 되면 그게 디플레이션이고 경제 위기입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게 중요한 일인데요. 대출을 상환하면 돈이 은행에 남아있는 게 아니라 그 돈이 지구상에서 사라집니다. 그런데 그 돈이 사라지는 약, 즉 대출 상환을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하게 되면 그게 곧 디플레이션이고 경제 위기입니다. 이게 신용화폐 시스템의 일반적인 그 돈에 관련된 그 정의사항입니다. 혹시 이 영상이 처음이라면 제 그 썸네일에 보면 노란색 표지가 강의입니다. 일 편부터 약 팔 편까지 있을 텐데요. 그 순서대로 금리와 통화량, 이 비밀에 대해서 강의한 거니까 한 번씩 꼭 찾아보시면 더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이게 이론만으로 된 거 아니냐 그런 분들이 계실지 몰라서 이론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도 실제로 통화량이 줄면서 경제 위기, 어, 수십 년 동안 디플레이션을 겪고 있다는 증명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게 일본입니다. 지난 이십 년간 일본의 가계부채 현황입니다. 증가율이 아니라 가계부채 실제 절대액입니다. 일본이 부동산이 망가진 게 구십삼 년도 정도부터잖아요. 그때부터 일시적으로 줄어들었다가 이천 년에 잠깐 회복을 했습니다. 부채의 양이. 그런데 지난 이십 년간 이 가계부채 절대액이 무려 이십 퍼센트 이상 줄어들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죠? 여기 이천 년의 꼭대기에서 이천십팔 년에 여기 삼천 케이거든요. 그러니까 사천 케이에서 삼천 케이 약 이십오 퍼센트 정도 줄어들었죠. 당연히 일본은 지난 삼십 년, 이십 년간 잃어버린 이십 년, 잃어버린 삼십 년 디플레이션의 거의 완성판처럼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돈의 양이 줄어든 만큼 경기가 어마어마하게, 어, 침체됐고 많은 금융기관이 파산했잖아요. 그런데도 일본이 정상화된 건 결국 이 부족한, 이 화살표만큼 부족한 양을 일본 중앙은행이 프린팅을 해서 그냥 뿌려버렸죠. 그게 양적 완화입니다. 지난 삼십 년간 일본은 가계부채의 양이 줄어서 그만큼 경기가 힘들어졌는데 그나마 정상적인 상황으로 돌아가는 이유는 일본 중앙은행, 한국은행과 같은 일본 중앙은행이 돈을 근거 없이 만들어서 뿌렸다. 이게 양적 완화다.
다음에 미국의 모습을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미국도 지난 이천구 년에요. 여기 만 이천오백 케이의 가계부채 총량에서 서프라임 위기, 서프라임이 발생하면서 가계부채가 약 십 퍼센트 이상 이천십사 년까지 절대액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때에 당연히 미국이 경제 위기였고 경기 침체였죠. 근데 이게 다시 이천십사 년을 바닥을 찍고 점진적으로 가계부채가 늘어나고 있고, 이 가계부채가 위기 직전 수준까지 넘어서는 시점부터 미국이 금리 인상을 시작했습니다. 왜냐하면 가계부채 증가 속도가 빨라졌기 때문이죠. 당연히 이 밑에 골, 파란색 점선 밑에 이 부분에 돈이 비었었고, 이 빈 곳을 미국도 연준이 에프알비가 양적 완화를 통해서 돈을 뿌렸죠. 당시 연준 의장이 벤 버냉키였죠. 그래서 별명이 헬리콥터 벤이었잖아요. 왜? 대공황 같은 위기가 오면 돈을 찍어서 헬리콥터로 뿌려버리면 살아난다. 양적 완화를 지속하면 살아난다. 일단 그의 실험이 현재까지는 맞았습니다. 아무튼 가계부채가 절대액이 줄면 그게 경제 위기고, 절대액이 줄지 않았으면서도 증가폭이 감소하기만 해도 그게 경기 침체가 된다. 그게 돈의 비밀입니다. 이 돈의 비밀은 지디피 산출 공식, 우리가 어, 경제 성장률, 경제가 작년에 비해서 올해 얼마나 성장했는지, 지난달에 비해서 이번 달에 얼마나 성장했는지 수치화 한 게 지디피입니다. 경제 성장, 국민 총생산, 국내 총생산인데요. 죄송합니다. 이 계산식이 지디피의 계산식을 요약해보면 가계 지출 플러스 기업 투자 플러스, 이게 특정 기간이죠. 올해 경제 성장률이라면 올해 일 년 동안 가계 지출, 가계가 지출한 총 금액 플러스 기업이 일 년 동안 투자한 총 금액 플러스 정부가 지출한, 세금을 걷어서 다시 지출한 총 금액을 플러스한 상황에서 수출과 수입에서 뺀 돈, 수출이 많으면 무역 흑자가 돼서 플러스가 될 거고, 수입이 많으면 무역 적자가 돼서 돈이 마이너스가 되겠죠. 이걸 합친 게 지디피입니다. 그래서 보면 이 A로 표시한 부분, C, 가계지출, 기업 투자, 정부 지출, 이 세 개는 결국 국내에서 늘어난 돈의 양입니다. 국내에서 늘어난 돈의 양은 뭐죠? 부채의 양입니다. 즉 그래서 씨아이지 이 부분은 일 년 동안 국내에서 늘어난 부채의 총량이 A고요. 그 다음에 이 B 부분은 뭐냐? 수출을 통해서 벌어왔느냐, 수출보다 수입이 많아서 돈이 빠져나갔느냐. 즉 경상수지의 안에 포함되어 있는 무역수지이긴 하지만요, 이게 결국은 외환보유고가 늘어났느냐 줄어드느냐의 핵심 키워드가 되겠죠. 그런데 제가 이머징 강의할 때마다 나타나죠. 이 돈이라는 건 빚이고 이 빚의 증서잖아요. 근데 빚의 증서는 결국 신용도에 따라서 여러분 금리가 달라지듯이 해외에서 한국 돈을 어 이거 믿을 수 있느냐 없느냐는 결국 객관적인 지표, 이 나라가 얼마나 많은 외환보유고를 가지고 있느냐로 따지거든요. 그래서 결국 B는 외환보유고이며 외환보유고는 즉 A에서 늘어난 돈을 보증하는 일종의 신용 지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만약에 이 A와 B가 동시에 늘어나면 지디피가 엄청나게 많이 플러스 되겠죠. 이럴 때는 경제가 과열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A와 B가 동시에 줄어드는 경우 있죠. A와 B가 동시에 줄어드는 경우 아르헨티나나 요새 터키가 그렇죠. 그러면 이거 경제 위기입니다. 그런데 A, 먼저 A는 감소했습니다. 국내에서 늘어나는 돈 자체는 줄어들었는데 B가 늘어나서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 이상이 돼버렸다. 그럴 때는 내수 위축이 되는 상황이고요. 반대로 A는 늘어나는데 B, 외환보유고, 즉 무역수지 적자가 늘어나면 돈의 양이 늘어난 돈을 보증하는 신용도가 떨어지나요. 그러면 이머징은 항상 환율 위기, 환율이 상승하기 시작합니다. 즉 지디피의 산출 공식도 이렇게 어렵지만 결국은 작년보다 올해 한 나라에서 돈의 양이 얼마나 늘어났느냐로 수치를 따진다는 얘기입니다. 즉 그래서 돈이 늘어나면 경제가 성장하는 거고, 그 돈은 부채이며 부채란 얘기는 은행에서 대출받은 게 늘어났으면 경제가 성장하는 거고, 그 대출이 줄어들면 디플레이션이고 경기 침체이고 심할 경우, 심할 경우 경제 위기가 되는 거죠. 자, 이 정도면 앞에서 지금까지 금리에 대해서 얘기했던 거 요점 정리됐죠. 그렇다면 이제부터 이 부동산이 떨어지면 경제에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제가 강의할 때마다 자주 언급하는 부채 디플레이션 설명이라고 보셔도 됩니다. 자, 여기 빨간 박스를 그냥 한 국가, 한 섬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그냥 제가 부채도, 이 섬의 이름이 부채도입니다. 이 부채도에 은행이 하나 있고요. 어, 사업하는 사람이 세 명이 있습니다. A, B, C. 이들이 결국 은행에서 세 명이 각각 만 원씩 빌려서 이 섬에 들어와서 장사를 시작합니다. 그냥 편의상 이 은행의 대출 이율은 십 퍼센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일 년 후에 이들이 각각 갚아야 될 때는 이자율이 십 퍼센트니까 만 천 원이 되겠죠. 그런데 만약에 이 중에 한 사람 A가 만 천 원을 갚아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섬은 현재 세 명이 각 만 원, 삼만 원의 통화량이 총 있는 부채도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 일 년 있다가 이자 천 원과 함께 만 천 원을 은행에 갚아버렸습니다. 그러면 이 나라, 이 섬에 있는 돈의 총량은 삼만 원에서 만 천 원을 빼면 정확히 만 구천 원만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B와 C는 아직 돈을 갚아야 되는 원금이 이만 원이고요. 이자가 천 원씩 이 년 치니까 사천 원에서 총 이만 사천 원을 갚아야 됩니다. 그런데 이 섬에는 지금 얼마밖에 안 남았죠? 만 구천 원만 남아 있습니다. 즉, 누군가가 대출을 갚아버리면 이 섬에 돈의 양이 줄어들면서 이자까지 갚아야 될 이 두 사람은 둘 중에 한 명은 반드시 파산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돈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B와 C는 어 이러다가 내가 파산하는 게 아니야? 하면서 걱정을 하게 되겠죠. 그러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 무지하게 노력합니다. 가장 쉬운 게 뭘까요? 예, 직원을 잘라야죠. 비용을 최소한, 비용 지출을 최소화시켜서 어떻게든 빚을 갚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그런데요, 만약에 B와 C가 갚, 그러니까 B와 C가 이런 만 구천 원밖에 없는 상황에서 누군가가 이 섬을 작년하고 똑같은 삼만 원 이 돈으로 똑같이 만들려면 결국 한 사람 D가 만 원만 빌려와서는 안 됩니다. 만 천 원을 빌려와야 합쳐서 삼만 원이 되는 작년과 동일한 통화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잖아요. 경제가 최소한 작년하고 똔똔을 치려고 그러면 올해 늘어날 양은 무조건 이자율만큼이라는 더 늘어나야 돼. 왜? 이자는 갚았으니까 그 돈이 사라졌고 누군가가 그 돈만큼을 빌려서 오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가 되겠죠. 그래서 이걸 부채 디플레이션이라는데, 부채 디플레이션이 뭐냐? 사람들은 부채가 많은 상태에서 빚을 몇 명의 사람이 갚으면 아, 부채가 일부 줄어들었으니까 이제 경제가 좋아질 거야 라고 착각하지만 그런 어디까지나 진짜 착각이다. 왜? 누군가가 돈을 갚아버리면 돈 자체가 귀해져서 금리에 상관없이 실질 금리가 늘어나 버린다. 그렇게 되면 그 돈을 갚기 위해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아직 빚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비용을 절감하고 더 돈을 악착같이 벌어서 갚아야 된다. 그럼 세상이 각박해지고 그게 경기 침체이고 경제 위기가 된다. 이게 부채 디플레이션이죠. 즉 부채 디플레이션의 의미는 빚을 갚는, 갚기 시작하면 빚이 사라져서 경제가 좋아지는 게 아니라 빚을 갚기 시작하면 그 빚 자체, 그 돈이 사라지기 때문에 경제가 점점 더 어려워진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현실에서 이 부채 디플레이션은 언제 발생할까요?
그게 가장 중요하죠. 제가 부채 디플레이션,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능 공부하는 건 아니거든요. 부채 디플레이션이 현실에서 진짜 발생 가능한 상황이 언제인지 알게 되면 경제를 분석할 수 있고요. 향후 경제도 예측할 수 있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돈을 갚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게 부채 디플레이션이고, 부채 디플레이션이 발생하면 경제는 점점 더 힘들어져서 경제 위기가 되는 것이다. 이게 부채 디플레이션 설명인데요. 그러면 어떤 때 사람들이 빚을 갚게 되는지 한번 그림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빨간 박스에 있는 이 나라는 아파트 공화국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에 세 명이 아파트 한 채씩을 샀든 두 채씩을 샀든 아무튼 아파트를 샀습니다. 그런데 A는 칠십 퍼센트 대출을 받았고요. B는 자기가 산 아파트 전체 금액의 육십 퍼센트를 대출받았습니다. C는 오십 퍼센트의 대출을 받았습니다. 자, 만약에, 만약에 아파트 가격이 무슨 이유 때문인지 몰라도 현재 가격에서 십 퍼센트, 이 아파트 공화국의 아파트 가격이 십 퍼센트 떨어졌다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분 십 퍼센트 떨어지면 A, 아파트 가격의 칠십 퍼센트까지 대출받은 분은 이제 여력이 이십 퍼센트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러면 A에게 아파트 가격이 칠십 퍼센트로 빌려준 은행은 이 상황을 아주 주의 깊게 주시하게 됩니다. 왜? 여차하면 A 대출이 회수할 수 없게 되면 부실이 생기게 되니까 십 퍼센트 떨어졌다 그러면 위험을 관리하기 위해서 은행은 A에게 전화를 겁니다. 고객님, 십 퍼센트 상환해 주십시오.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를 상환하게 되면 어떻게 상환하겠습니까? 이분이 어디서 빚을 내든지 결국 아파트를 팔아야 됩니다. 아파트를 팔았든지 뭐 했든지 아무튼 십 퍼센트의 돈을 갚으면 앞에 섬에서 보셨잖아요. 그 돈만큼 돈이 갑자기 지구상에서 사라집니다. 그러면 십 퍼센트가 사라지면 나머지 빚이 있는 사람들은 어? 빚 갚기 힘들어지네? 하면서 실질금리가 오른 것을 경험하게 되죠. 그러면 어? 이러다가 나도 좀 더 떨어지면 돈 못 갚는 거 아니야? 이러면 서둘러서 아파트를 팔게 됩니다. 즉 누군가가 아파트를 팔기 시작해서 돈이 십 퍼센트 사라졌다면 십 퍼센트 사라진 효과 때문에 다른 사람들도 겁이 나서 더 빠른 속도로 아파트를 처분하게 되죠. 근데 여러분, 어떤 상황이든요, 한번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면 사람들은 구매를 미룹니다. 왜냐? 여러분도 저도 뭔가 떨어지기 시작하면 다음에 더 떨어질 거라 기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빚을 상환하려면 아파트를 팔아야 되고, 아파트를 팔기 시작하면 또다시 빚이 상환되고, 그러면서 부채 디플레이션의 악순환에 빠집니다. 그게 바로 경제위기의 시작입니다. 그러면 묻습니다. 혹자가 도대체 언제까지 부채 디플레이션이 바닥을 치느냐? 솔직히 그건 아무도 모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충분히 다 팔아서 팔 아파트가 없어지든지 갑자기 소득이 늘어나면서 일정 수준에서 거래를 일으키면서 가격을 끌어올릴 때까지, 즉 저점을 찍을 때까지 계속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 저점을 찍는 것은 이론상으로 나올 뿐 실제는 얼마까지 떨어져야 될지 아무도 모릅니다. 대공황 때 주식이 빠질 때 몰랐고요. 일본의 부동산 가격이 떨어질 때도 몰랐습니다. 결국은 그러면 이 나라 아파트 공화국이 살아가는 방법은 별게 없습니다. 이 십 퍼센트에 시작한 부채 디플레이션이 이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아파트를 팔게 되면 돈이 그만큼 사라지는 거고, 돈이 사라졌다면 그 돈을 메꿔야 됩니다. 둘 중에 하나죠. 수출을 통해서 더 많이 벌어오면 플러스 마이너스 제로로 만들 수 있지만, 그 어떤 나라든 지디피의 그 정도를 무역으로 벌 수 있는 나라는 거의 없습니다. 그냥 현실에선 불가능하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랬더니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묻습니다. 저에게. 아파트 버블이 꺼지면 경제가 건강해지는 거 아니냐. 즉 집 없는 사람들도 희망을 갖게 되고 이제 다시 경제가 건실해지는 거 아니냐. 그래서 결국 아파트 값이 충분히 빠져야 세상이 이루어지는 거 아니냐, 이렇게 묻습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그건 이론적인 얘기고, 부채 디플레이션이 아까 그 섬에서 어떻게 됐죠? 한 명이 빚을 갚아버리니까 돈 자체가 귀해져서 B와 C가 사람을 잘라버리고 비용을 절감하면서 경기 침체가 더 심화된다고 그랬죠. 마찬가지로 아파트 값이 떨어져서 집값이 떨어져서 좋네 하고 기분 좋아 하려고 했더니 다음날 출근할 회사의 일자리가 먼저 사라지게 됩니다. 즉 그만큼 돈이 사라져서 디플레이션이 되면 내 일자리부터 날아가기 때문에 부동산 가격이 폭등하는 것과 동일하게 폭락하게 되면 이 나라 경제, 사회에 상당한 악영향을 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제 강의를 듣고 두 번째 이렇게 묻습니다. 그러면 아파트 가격이 떨어지지 않게 지속적으로 유지만 된다면 문제 없겠는데요? 예, 맞습니다. 이론상으로 맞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 섬에서 똑같은 돈이 유지되려면 이자는 내야 되기 때문에 이자율만큼의 돈이 늘어나야 되는데 아파트 구매자는 세금도 내야 하거든요. 이자도 내야 되고. 그러면 즉 작년보다 올해 아파트 가격이 최소한 십 퍼센트는 올라줘야 이 사람이 대출을 내면서도 버텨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느 자산이든 매년 십 퍼센트씩 복리로 늘어날 가능성은 거의 없죠. 그래서 요즘 아파트 시장의 버블론에 대해서 걱정이 많은 겁니다. 세 번째, 아, 오케이. 부채 디플레이션이 그렇다면 뭐 언제든지 꺼질 수 있다면, 꺼진 다음에 경제가 돈이 사라져서 힘들다면 대한민국도 일본처럼 양적 완화를 하면 되는 거 아니냐? 예, 맞습니다. 그것도 이론적으로만 맞습니다. 일본은 기축통화국이기 때문에요. 양적 완화를 해도 그 돈이 휴지가 되지는 않습니다. 거기에 일본의 기업들이 일본 자국의 돈을 보증할 수 있을 정도의 또 무역 흑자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근데 한국의 경우는 기축통화가 아닙니다. 만약에 한국처럼, 어, 기축통화가 아닌 이머징 국가에서 어, 이 사람들 돈을 머니 프린팅해서 양적 완화를 통해서 뿌린대 그러면 환율 상승이 시작되고요. 그게 심해지면 외환위기로 직행하는, 한마디로 지옥으로 가는 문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자, 지금까지 강의를 들어보시면 여러분들 부동산 버블도 좋지 않지만 반대로 버블이 터져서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기 시작하는 것도 부채 디플레이션의 역설에 걸려서 경제가 힘들어진다는 거 이제 알게 되셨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어떻게 해야 되냐는 거죠? 예, 제가 지난번부터 항상 말씀드리죠. 폭락하면 집 가진 사람만 죽지 않습니다. 정상적으로 보험을 판매하는 저도, 펀드를 판매하는 저도 직장을 다니는 여러분의 일자리가 먼저 날아갑니다. 왜? 자본은 결국 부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 부채를 갚아야 된다면 비용을 첫 번째로 절감할 것이다. 그 비용의 가장 쉬운 절감책은 뭐죠? 예, 인력 구조조정이기 때문입니다. 즉, 버블이 붕괴되지 않도록 빌, 빌어서 유지만 될 수 있다면 백일 기도라도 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그럴 수 없는 게 경제잖아요. 즉, 버블이 꺼지지 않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미리미리, 미리미리 부동산 가격이 조금씩 연착륙하도록 유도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한국은행이 무작정 금리를 올리지 않고 버블을 키워서는 답이 되지 않는다. 왜? 산이 높으면 골도 깊을 수 있습니다. 산도 적당한 속도로 올라가야지 거의 롯데 백 층 타워처럼 그렇게 기울기를 급격하게 올려버리면 결국은 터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아파트 가격이 조금만 빠져도 경제에 주름살이 들은 이유, 부채 디플레이션 때문이다. 부채 디플레이션은 뭐다? 누군가가 한꺼번에 많은 사람들이 빚을 갚기 시작하면 빚이 줄어들어서 경제가 건실해지는 게 아니라 신용화폐 시스템, 돈의 비밀 때문에 그 돈에 더, 돈이 더 귀해져 버린다. 그게 곧 디플레이션이고 경제 위기가 시작되는 거다. 그러면 부채 디플레이션은 아파트 버블이 터질 때 이어지는 것, 만들어지는 것이니 버블이 생기지 않도록, 가격이 너무 급격하게 오르지 않, 오르지 않도록 중앙은행이 금리를, 금리 조절을 통해서 사전 조정 과정이 반드시 필요하다. 이렇게 결론을 낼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부동산 이야기 도대체 언제 꺼질 것이냐, 안 꺼졌으면 좋겠다, 여러 의견이 분분하지만 결국 이런 일이 발생할 수도 있음을 우리 상승미소 유튜브 구독자는 알게 되셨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